안녕하세요. 오늘은 멍 때리기 대회를 하겠습니다. 뭐 날 때린다고? 응멍이를 때리는 대회가 아니고 그냥 멍 때리기 대회예요. 멍. 첫 번째 참가자 민재. 하나, 둘, 셋. 탈락. 두 번째 참가자 라임이. 혹시 기절한 거 아니에요? 어? 아무래도 조금 이상한데. 성공! 세 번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저는 김태현입니다.
네, 쿠션이 말을 해요.
What?
다시 한번 해보세요. 누구세요?
저는 김태현입니다.
누구라고요?
김태현!
김태현이요. 자, 준비합니다. 준비 시작. 멍 때리기. 조금 탈락인 것 같은데.
저도 해보고 싶어요.
자, 그럼 이제 같이 모여서 한번 해볼게요. 미션 3단 멍 때리기.
Oh my god.
자, 간지럽히기 들어갑니다.
Huh? Huh? Huh?
성공!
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